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얘는 서술형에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A제곱 빼기 x제곱 꼴이라면 x는 a sin 세타라고 치환해서 문제를 풀 거고, 요때 세타의 정의역 제한해 주시는 거, 여기는 등호 들어간다는 거 기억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a제곱 더하기 x제곱 꼴이라면 x는 a 탄젠트 세타로 치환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제약해 주시고 등호 빠진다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직접 해보시고요. 어, 난 좀 애매한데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 두 개는 같이 풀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이 x를 삼 사인 세타라고 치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다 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미분하면 dx, 너는 삼 코사인 세타 d세타 이렇게 가주면 일단 정리가 얼추 됩니다. 자, 그럼 식 바꾸죠. 밑으로, 내- 어이, 잘못 눌렀어. 음. 자, 미안합니다. 자, 아, 이거 잘못 누르면 요거 생기는데 그냥 하시죠. 자, 일단은 x가 영이에요. 그럼 x가 영이면 sin 세타가 영이어야 되죠. 그럼 그때 세타 값은 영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x가 삼이에요. 그럼 sin 세타는 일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 세타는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럼 루트 구 마이너스 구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너는 dx는 이렇게 삼 코사인 세타 d세타다. 이렇게 이제 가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요식 정리하는 거 보시면 너가 이제 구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이거 어떻게 안 없어지나? 쭉, 촤, 하. 네, 미안합니다. 다시. 아예 안 없어지네. 그럼 구에 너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루트를 이렇게 쳐주시면 너는 여기가 절대값 삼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요 안쪽 제곱의 루트라서 이게 절대값이 생겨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는데 현재 범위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라서 요 아이의 부호가 음수가 아니라 양수인 거죠. 일사분면이니까. 그래서 요게 나올 때는 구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d세타 그리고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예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우리 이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어, 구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라고 이렇게 반각 가셔서 계산하셔야 되죠. 그럼 너는 이게 이제 식이 이분의 구 더하기 이분의 구의 코사인 이 세타인 거니까 요거 이제 적분 가시면 어떻게 되냐? 이분의 구 세타 플러스 이분의 구 곱하기 사인 이 세타에다가 요거 이제 이 세타 속미분에서 이분의 일 한 번 더 곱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거기에다가 누구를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사분의 구 파이가 되고요. 여기는 이분의 파이 넣으면 사인 파이니까 영이죠. 그리고 영 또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결국에는 답이 사분의 구 파이 이렇게 정의가 될 겁니다. 는 지금 이거를 적분하는데 이번에는 플러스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x를 이 탄젠트 세타라고 치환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요거는 이제 미분하시면 dx고 너는 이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다. 이렇게 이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럼 integral 가시고요. x가 영이면 그럼 탄젠트 세타가 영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때 세타는 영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x가 이면 그럼 탄젠트 세타는 일이어야 되니까 너는 사분의 파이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 더하기 이제 대입하시면 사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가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dx는 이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다. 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해놓고 보니까 요게 이제 사로 묶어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일인데 요게 이제 사에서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요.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면 남는 게 이분의 일만 남고요. 요렇게요. 그리고 이제 이분의 일 세타, 그리고 너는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가주시면 답은 팔분의 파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복잡한데 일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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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복잡한데 뭐 일단 느낌은 이래요. 야, 너를 적분해라 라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적분하지 하고 보니까 sin x를 치환을 하면 코사인 x가 이 도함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일단 sin x를 t로 치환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너는 dt, 너는 코사인 x dx 이렇게 이제 식이 넘어가고요. 그럼 integral에 x가 영이면 sin 영은 영이고요. x가 이분의 파이면 sin 이분의 파이는 일이다. 이렇게 넘기시면 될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일 더하기 t제곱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코사인 x dx를 dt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어 방금 전에 배웠던 또 뭐야? 삼각치환법 쓰셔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t는 또 뭐라고 써야 돼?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라고 또 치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세타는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일 디티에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뭐 똑같습니다. t가 영이면 탄젠트 세타가 영이어야 되니까 세타는 영, t가 일이면 탄젠트 세타는 일이어야 되니까 세타는 사분의 파이. 그래서 너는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일 이렇게 가시고 dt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입니다. 그럼 요게 이제 시컨트 제곱 세타라서 슉슉 지워지고요. 일만 남으니까 세타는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돼서 답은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두 번 치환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조금 오타가 났거든요. 요게 이제 영부터 아니다 이부터 사까지 루트 사 마이너스 아이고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 dx 요걸 구해라가 이제 문제고요. 요건 약간 변형 버전의 문제인데 약간 이제 실제 기출에 나왔던 문제예요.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사실 우리가 봤던 패턴에 a제곱 빼기 x제곱이나 a제곱 플러스 x제곱의 형태가 바로 보이진 않고 약간 식변형을 해야 보입니다. 그 식변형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요거를 보시면 일단은 얘를 어, 사 엑스 빼기 x제곱을요, 어, 뭐 완전제곱 형태로 좀 바꿔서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쫓아내면 플러스 사가 되고요. 그래서 요걸 식변형하시면 요게 이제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식을 좀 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 식 자체가 사 엑스 빼기 x제곱이 이렇게 사 마이너스 제곱꼴이 되면서 너는 이부터 사까지 어, 루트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dx다. 이렇게 넘겨서 강제로 어떤 형태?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로 넘어가 주셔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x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이의 사인 세타입니다 라고 치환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세타는 당연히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미분하면 일 곱하기 dx 너는 이의 코사인 세타 d세타다 이렇게 이제 넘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걸 이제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히 x가 이일 때는 여기가 이제 영이죠. 그럼 사인 세타가 영이어야 되니까 세타는 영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x가 사일 때는 여기가 사가 들어가면 이게 이가 되죠. 그럼 사인 세타가 일이어야 되니까 너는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루트 너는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이 사인 세타니까 너는 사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리고 dx는 이 코사인 세타 d세타다 이렇게 이제 넘길 수가 있죠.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죠. 요거는 이제 어, 루트 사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다 이렇게 가면 요거는 절대값 이 코사인 세타라고 우리가 아까 정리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 요게 이제 영부터 이분의 파이면 일 사분면이니까 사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면서 요거는 이제 아예 반각까지 바로 가죠. 이분의 사 곱하기 그럼 이 미리 약분해서 이 곱하기, 아니야 그냥 이렇게 쓰자. 이 곱하기 어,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하시면 답이 잘 나올 겁니다. 자, 마무리는 해주세요. 어.